각질 들뜸 없이 투명한 베이스를 하는 방법이랑 누구나 진짜 쉽게 바를 수 있도록 나온 제형인데 또 피부 표현이 진짜 정말 예뻐요. 제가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를 공들여서 했을 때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되는 그런 쿠션이라서. 안녕하세요. 메이크업 아티스트 유수입니다. 요즘 환절기라서 베이스 메이크업 하기 너무 힘드시죠? 특히 각질 때문에 베이스가 들뜨고 뭉쳐서 고민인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각질 들뜸 없이 투명한 베이스를 하는 방법이랑 또 샵에서 각질이 들떴을 때 하는 그런 응급처치 방법까지 알려드릴 테니까 이번 영상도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스킨케어까지 하고 왔고요. 스킨케어는 가볍고 촉촉한 제형을 사용해서 여러 번 레이어링 해주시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무거운 제형이나 유분기가 많은 그런 제형을 사용하시면 베이스가 무조건 밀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스킨케어 좀 가볍게 해준 상태고요. 여기에서 이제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라볼게요. 저는 좀 자연스러운 톤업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 호를 사용해볼게요. 이 메이크업 베이스가 굉장히 촉촉해요. 그래서 뻑뻑하지 않고 로션처럼 진짜 잘 발리거든요. 제형이 가볍기 때문에 밀리거나 뭉치지 않고 이렇게 가볍게 스며들듯이 톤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메이크업 베이스를 바르는 건 피부 톤업도 되지만 밀착력과 지속력을 높여줄 수가 있거든요. 베이스를 바른 쪽과 안 바른 쪽 차이가 보이시죠? 가볍게 발라주기만 해도 톤 보정도 굉장히 잘 되고요. 인위적이지 않고 내 피부처럼 싹 스며들듯이 발리는데 이렇게 보시면 결 보정이 굉장히 잘 돼요. 속은 촉촉하고 겉은 좀 보송하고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베이스입니다. 그리고 쿠션은 이 얼터너티브스테레오 솝 누드 쿠션으로 발라보겠습니다. 얼터너티브스테레오 솝 누드 쿠션은 총 세 가지 컬러로 출시됐는데요. 세 가지 컬러 모두 밀키하게 필터를 씌운 듯한 톤으로 연출이 가능해요. 투명함을 가진 밀키한 톤이라서 금방 샤워를 하고 나온 것처럼 맑고 뽀얀 피부로 만들어줍니다. 쿠션이 디자인이 정말 너무 예쁘더라고요. 진짜 유니크하고 예쁜 디자인에 각질을 굉장히 잘 눌러주는 그런 촉촉한 제형의 쿠션이거든요. 샵에 오시는 손님들 중에 환절기이기도 하고 이제 날씨가 너무 추워지고 하니까 좀 쿠션 추천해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럴 때마다 추천해드리는 쿠션입니다. 담지체가 몰랑몰랑한 그런 쿠션이에요. 그래서 너무 꾹 누르면 양이 많이 묻어나오기 때문에 살짝만 이렇게 터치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양 조절 해주시면 됩니다. 퍼프에 고르게 이렇게 잘 묻어나오게 해준 다음에 이제 발라볼게요. 퍼프가 처음에 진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우리는 원래 이렇게 좀 동그란 거나 아니 물방울 모양으로 된 그런 퍼프만 사용을 하다가 이렇게 네모난 퍼프는 처음 사용을 해봤는데 그동안 써왔던 퍼프랑 달라서 불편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사용을 해보니까 모양이 낯설어서 그렇지 뭐 너무 불편하다 이런 느낌은 없었거든요. 라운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얼굴 윤곽에 맞게 눈이나 뭐 입술 이런 부분 발라줄 때 진짜 편하더라고요. 톡톡톡톡 두드려서 턱까지 이렇게 내려올게요.
바르실 때 너무 팍팍팍팍 이렇게 치게 되면 안에 묻어있던 양이 막 팍팍팍팍 나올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살짝 눌러준다 이런 느낌으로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각질이 이렇게 두드러지지가 않아요. 각질은 살살 달래듯이 해주셔야 되거든요. 이렇게 묻어나온 양을 피부의 두꺼운 부분 여기 턱까지 내려와서 한번 살짝 발라준 다음에 그 다음에 남아있는 소량으로 살짝 여기 모공 있는 부분들 있잖아요. 이 부분은 이 손가락 끝으로 이렇게 두 번째 손가락, 이런 손가락 끝으로 살살 밀어가지고 모공 채워주면서 발라줄게요. 더 묻히지 말고 남은 양으로 이렇게 외곽까지 연결을 해줄게요. 피부 중앙 여기 제일 요 부분에 제일 많이 묻고 앞 뒤쪽으로 싹 펼쳐지는 그런 느낌으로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인위적으로 하얘진다거나 뭔가 딱 발랐다 이런 느낌보다는 진짜 너무 예쁘게 이렇게 싹 스며들듯이 내 피부가 이렇게 촉촉하고 금방 세수하고 나온 듯한 느낌으로 표현이 되거든요. 촉촉한 쿠션을 사용해주셔야 각질이 많이 들뜨지 않아요. 왜냐하면 매트한 쿠션 같은 경우에는 파우더 함량이 많이 높기 때문에 훨씬 더 각질 부각이 많이 되거든요. 각질이 많은 분들은 촉촉한 쿠션으로 약간 눌러준다, 눌러서 먹여준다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는 게 좋아요. 보시면 속광이 진짜 예쁘게 올라와요. 저희 이제 건성이들은 속광 <laughs> 절대 못 잃어. 진짜 피부 표현이 너무 예뻐가지고 건성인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하는 쿠션이고, 또 수부지인 분들도 제형이 막 너무 무겁거나 축축하지 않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사용하셨을 때 너무너무 좋은 그런 쿠션이고요. 음, 지성인 분들은 사실 촉촉한 쿠션을 잘 안 쓰시잖아요. 글로우 쿠션이라기에는 살짝 그 세미매트한 느낌도 가지고 있어요. 각질이 많이 올라오는 그런 지성인 분들도 이런 촉촉한 쿠션으로 먼저 살짝 베이스를 눌러준 다음에 파우더로 유분이 많이 나오는 부분을 눌러줬을 때 훨씬 더 각질 부각 없이 바르실 수가 있거든요. 피부 타입에 따라서 파우더랑 같이 사용해주시면 훨씬 더 예쁘게 피부 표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잡티가 살짝 보이더라도 내 피부가 진짜 좋고 고급스럽고 속광이 은은하게 올라오는 그런 느낌 다들 진짜 좋아하시잖아요. 딱 그 샵 베이스 같은 느낌으로 완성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얇고 투명하게 내 피부가 진짜 좋아 보이는 요 느낌. 음. 얇게 한번 베이스를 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커버력을 높여주고 싶을 때 있잖아요. 콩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커버되는 거 보이시죠? 좁은 면적을 해주고 싶을 때에는 이렇게 퍼프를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렇게 세 번째 손가락을 앞으로 당겨서 이 면적만 얼굴에 닿을 수 있도록 이렇게 퍼프로 톡톡톡톡 두드려 주시면 됩니다. 커버력을 높여주고 싶은 부분을 톡톡톡톡 두드려서 커버해주시면 됩니다. 촉촉하게 되게 각질을 잘 잠재워줄 수 있는 그런 제형인데 막 너무 촉촉해가지고 이렇게 밀착이 안 되거나 그렇지 않거든요. 촉촉한데 밀착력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수정 화장 해주실 때 진짜 편한 쿠션이에요. 이 쿠션 디자인도 진짜 너무 예쁜데 가방에서 쏙 꺼낼 때 요 기분 좋음과 그리고 이 수정 화장이 굉장히 잘 된다는 점. 수정 화장 쿠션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시거나 또 다크닝 없는 쿠션 추천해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으신데 그럴 때 이 쿠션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진짜 수정 화장용으로는 이만한 쿠션이 없어요. 오늘 진짜 너무 중요한 날이라서 밀착력과 지속력을 꼭 높여주고 싶다 할 때 있잖아요. 이렇게 퍼프를 티슈에 꼭 눌러요. 묻어나온 양이 전혀 없게. 너무 많이 팡팡팡팡 치게 되면 오히려 나의 속수분을 이 퍼프가 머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세게 팡팡팡팡 친다거나 너무 많이 친다거나 이러면 안 되고 한 번만 살짝 다져주듯이 눌러줄게요. 이렇게 한 번만 좀 잘 먹어 들어가라 이런 느낌으로 밀착력 있게 딱 붙어 있어 하면서 이렇게 잔여 유분을 걷어내줍니다. 유분이 많을 때 이제 화장이 잘 무너지기 때문에 유분을 걷어내주면서 밀착을 시켜주는 거예요. 딱 한 번씩만 한번 싹 걷어내준다. 광은 그대로 유지되고 남은 그 필요 없는 불필요한 유분만 걷어내주면 훨씬 더 밀착력도 오래가고 지속력도 높아집니다. 이렇게 눌러주듯이 베이스를 발라줬는데 각질이 뜨는 부위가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럴 때 샵에서는 어떻게 해드리냐면 면봉에 이렇게 크림을 묻혀요. 예를 들어서 코 옆이 좀 많이 들뜨는 부분이니까 코 옆을 시계 반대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각질을 녹여주시는 겁니다. 각질도 탈락이 되면서 다시 한번 크림을 묻혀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각질이 떨어졌다 하면은 다시 손으로 이렇게 이 부분을 눌러서 흡수를 시켜줍니다. 퍼프에 남아있는 양으로만 이렇게 최대한 이렇게 눌러가지고 각질을 잠재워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환절기에 각질 부각 없이 베이스를 하는 방법이랑 또 추천 쿠션까지 알려드렸는데요. 이 얼터너티브스테레오 솝 누드 쿠션이 누구나 진짜 쉽게 바를 수 있도록 그렇게 나온 제형인데 또 피부 표현이 진짜 정말 예뻐요. 제가 파운데이션으로 베이스를 공들여서 했을 때랑 좀 비슷한 느낌으로 되는 그런 쿠션이라서 여러분들한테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고요. 피부가 답답하거나 무거운 느낌 없이 편안하게 계속 계속 지속이 잘 되는 그런 쿠션이라서 여러분도 이 쿠션 진짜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정하기에도 편하고 또 다크닝도 없는 쿠션이기 때문에 다가오는 가을이나 겨울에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은 쿠션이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솝 누드 쿠션은 올리브영 단독 기획으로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더보기란 꼭 확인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조만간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